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신가요? 그러기 위해선 부자는 과연 무엇을 하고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KB금융에서 이 해답을 알려줄 2025 한국 부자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자들은 어디에 모여 있을까요? 조사 결과 대한민국 부자의 70%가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서울에는 약 43%, 경기도에는 약 22%, 인천에는 3% 정도입니다. 결국 부동산의 가치와 좋은 인프라를 가진 지역으로 모여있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시간이 갈수록 경기도에 거주하는 부자의 비율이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 중심이던 과거의 부가 점점 수도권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포트폴리오는 어떤 전략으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과거 한국 부자의 상징은 단연 부동산 자산이었습니다. 부자를 떠올리면 자연스럽게 건물주가 생각났습니다. 현재 부동산 자산의 비중은 54.8%로 여전히 높은 편이지만 과거에 비해 많이 감소하였습니다. 금융자산은 줄곧 30% 후반을 유지하여 올해는 37.1%를 기록했습니다. 금융자산 비중은 비슷했지만 기타 자산에 대한 관심이 늘면서 상대적으로 부동산 비중이 낮아졌습니다. 기타 자산은 금, 보석과 같은 실물자산과 가상자산을 말합니다. 즉, 대한민국 부자는 이제 부동산 하나에 올인하는 자산가가 아니라 다양한 투자처에 분산 투자하는 자산가로 바뀌고 있는 것이죠. 추가로 부자들의 주식 계좌에는 평균 8.9개의 종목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국내 주식은 평균 5.8개, 해외 주식은 4.9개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얼마가 있어야 부자라고 생각하시나요? 대한민국 부자들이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은 100억이라고 합니다. 조사를 시작한 2011년부터 3년을 제외하고는 모두 총자산 100억 원이라는 상징적인 숫자를 꼽았습니다. 또한 과거와 비교해 자신이 부자라는 것을 인식하는 비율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 기준 34.3%만이 자신을 부자로 인정했으며 이는 생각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남들 눈에는 많은 돈일지 모르지만 개인의 상황에 따라 느껴지는 기준은 다른 것입니다. 부자의 기준을 얼마로 특정짓기보다는 다른 가치를 부자의 기준으로 느끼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겠죠. 2025년 기준 부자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부자상은 이렇습니다. 1위는 돈으로부터 자유로운 부자입니다. 다음으로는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는 부자, 나누고 베푸는 부자를 원했습니다. 부자라는 개인은 물질적 풍요와 더불어 심리적 풍요를 추구하는 사람이길 원하는 것이죠. 부자들은 어떤 돈으로 지금의 부를 이룰 수 있었을까요? 핵심 소득은 사업소득, 근로소득, 금융투자 수익이라고 답변했습니다. 과거에는 부동산 투자와 상속, 증여의 비중이 높았지만 현재는 많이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수성가로 부를 이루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다는 결과와 이어지는 것이죠. 또한 단일 원천으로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다수의 원천이 모여 부를 이루게 해줬다는 것입니다.
부자들에게 자산관리를 하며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을 물었더니 1위는 이것이었습니다. 지속적으로 금융지식을 습득하는 것. 자산이 많은 사람일수록 금융 공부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순 정보 습득이 아닌 의사결정을 스스로 판단할 수 있을 정도의 깊이 있는 이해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위험관리를 위한 분산 투자, 시장을 읽는 안목과 통찰력, 명확한 투자 원칙과 기준 설정입니다. 대부분 금융 지식이 어느 정도 있어야 가능한 것들이죠. 추가로 부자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자산관리뿐 아니라 인품, 건강, 가족관계 관리가 병행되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부자들은 미래의 투자처를 어디로 생각하고 있을까요? 2026년 투자 기조는 불확실성 속 현상 유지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주식 투자를 통해 고수익 가능성을 염두하고 있습니다. AI 중심의 기술 성장과 글로벌 경기 회복 기대가 반영된 것입니다. 자산관리 관심사의 결과도 흥미롭습니다. 국내 부동산 투자 37.3%, 국내 금융 투자 37%로 두 영역의 격차가 거의 사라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수도권 부동산 규제 강화도 이 변화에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많이 나아졌지만 부채라고 하면 부정적인 느낌을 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부자들은 부채에 대해 어떤 시선을 가지고 있을까요? 부자들의 40% 정도가 부채도 자산이다라는 말에 동의하였습니다. 무조건 나쁜 것으로 보지 않고 자산을 확장하는 도구, 즉 부채를 통제 가능한 레버리지로 이해한 것입니다. 다만 부자들은 무리한 투자보다는 높은 금융 이해도를 바탕으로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투자 성향을 보입니다. 부자들이 말하는 공통적인 조언이 있는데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고 과도한 욕심을 부리지 말고 직접 투자해 볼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모든 조언의 전제는 경제 공부에 있습니다. 실제로 부자들의 대부분은 하루 중 특정 시간대의 뉴스나 기사를 통해 경제 정보를 탐색한다고 합니다. 정리하면 대한민국 부자는 더 이상 부동산 중심의 자산가가 아닙니다. 이제는 금융자산, 기타 자산과 같이 폭넓은 투자를 하는 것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자들의 공통점은 금융 지식을 멈추지 않고 쌓아간다는 것입니다. 댓글에 여러분이 오늘부터 실천할 하나가 무엇인지 남겨보세요. 오늘도 경제맛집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